야, 근데 프로가 우리 이거 이거 몇 시에 시작했더라? <laughs> 세 시 아니었나?
네 시? 세 시? 그쯤? 세 시였어.
지금 일곱 시인데요?
그러니까 정확히는 세 시부터 거의 일곱 시까지 안 쉬고 풀로 달렸거든?
어.
근데 이거 총 네 시간 정도 했겠지. 일부분밖에 못했어. 한 세네 개 정도밖에 못했어. <laughs> 총 여덟 개가 있는데.
세네 개밖에 못했다고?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휴보입니다. 자, 오늘 컨텐츠는 바로 레전드, 아니 나 영어 몰라. 어? 레전더리 레인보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여기는 이제 설정 및 규칙을 한번 쫙 읽어주시고 됐죠?
리그 오브 레전드.
네, 됐고요. 어? 자, 여기는 게임 시작이고요.
잠깐만, 잠깐만.
자, 여기 개발자님인데 어, 건축 어, 제작자님, 오케이 좋았어. 건축도움 오케이 좋았어요. 자, 여기는 게임 시작이고 한번 가볼까요?
좋았어요?
Let's go!
뭐야, 바로 시작해. 뭐야, Let's go 디디씨.
Let's go!
야, 근데 이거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아레나 오늘 하면 그냥 바로 끝나는 거예요, 오늘.
아니 슈버 머릿속 같다.
아레나 모드요?
아레나 하면 오늘 그냥 바로 끝나는 거예요, 녹화. 아, 미로도 있었구나, 생각하니까 미로도 있었네.
아, 미로 제일 싫어.
자, 여기 보시면 여덟 개가 있는데요. 네, 여덟 개가 아니구나, 일곱 개네. 아레나.
아레나.
그리고 여기는 퀴즈, dropper, 점프맨, 미로 이렇게 네, 일곱 가지 있습니다. 여기서 하고 싶은 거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레나는 좀 나중에 선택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점프맨 못하고요, dropper 못하고요, 퀴즈 못하고요, 미로 못하고요.
자, 점프맨 가자!
야! 뭐야?
점프맨 스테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겠어.
왔다. 와!
아!
What the? 아! 오케이.
뭔 소리야?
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확인.
오케이.
아!
맹녀 저일지어.
어.
바로 가야 된다, 이거. 바로 가야 돼, 이거.
바로 이렇게, 바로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이리저리 그냥 아이씨.
헛! 헛! 와!
아!
아! 어, 이거 왜?
안 된다. 바로! 안 돼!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헛!
오늘 굉장히 힘든 녹화가 될 것 같아요.
헛!
뭐야 이거.
아이 개씨발!
하.
헛! 이런.
오!
헛! 어우. 헛!
야!
아, 이거 왜 안 돼, 이거.
아니
아이.
헛! 허! 야, 왜 이게 막혀? 아니, 저게 왜 막혀요? 어이가 없네. 넌 뭐야, 임마.
어이가 없네.
하.
자빠이 개새끼야 바빠!
아이, 왜 안 돼, 이거.
아유.
아, 나 이거.
아, 염병 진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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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헛! 헛! 저, 저, 저,
야, 안 올라가야 되는데, 뭐지?
야!
저! 아니, 안 되는데요? 저 못 올라가요. 저 어떻게 올라가?
제작자님 보면 굉장히 답답하시겠지? 평소 자주
실제로 진짜 제작자님 볼 수도 있어. 제작자님 우리 영상 많이 보더라.
그러니까 능력 많이 보셔.
아, 여긴가 보다.
많이 보.
아이, 미친. 계속 나 여기 하고 있었네.
왜?
아, 나.
아, 염병.
핫! 어, 됐다.
오케이, 염병.
하느님 일억이야? 하느님 일억이에요?
잠깐만, 여기 아니라고? 저 여기 아니라고? 여기가 아니라고!
이야!
하느님 일억이에요? 하느님 일억이에요?
이야! 아니, 왜 안 돼? 아니, 진짜 저거 안 돼요. 제작자님, 저거 안 된다고요.
뭐가요?
제작자님. 어, 됐다! 제작자님 사랑합니다. I love you. 엄마.
느린 낙하!
Yes!
난 먼저 간다, 버러지들!
따라간다.
Oh, yes.
아.
아!
아, 개새끼야!
<laughs>
아, 저는 오늘 욕을 하지 않아요. 어린애들이 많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했습니다, 이미.
어림도 어림도.
욕을 하지 않겠습니다. 저희 방송은 유교방, 유교 방송이기 때문에.
넌 못 지나간다.
연병이 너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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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꺼져 꺼져 꺼지라고 꺼져 꺼져!
너 못 지나간다.
응, 옆으로 가면 돼.
에, 에, 봐봐.
응, 옆으로 가면 아씨.
왜 그러는 걸까요?
야, 내가 못 지나가, 너도 못 지나가, 이씨.
하하하!
아, 근데 이거 어차피 일 등 해봤자 좋을 거 없어.
아,
뭐 돈 주는 것도 아니고 이게.
보상으로 큐브를 드립니다.
저요? 저 몸값 비싸요.
휴보 비싸. 일 원이야.
마이너스 천 원이야.
나 몸값 천 원이야. 존나 비싸다.
개 비싸다, 진짜.
그래, 천 원이야, 천 원.
마이너스, 마이너스 천 원 아니야?
무려 천 원이야. 조선시대 때, 아이, 뭐 마이너스 천 원이야. 뒤질래? 아니.
제발 돈 줄 테니 가져가세요, 제발.
제발 주세요. 아이, 씨발, 모르겠다. 너 못 지나간다.
야!
<laughs>
여기로 가면 되지? 어, 야, 아이씨, 연벽 저.
야? 야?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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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죽어, 그냥.
아!
넌 나가라.
야,
어우, 미친 새끼.
프로기 벌써 한 명 죽었어?
아!
실망이다, 진짜. 어떻게 여기서 죽을 수가 있어.
아, 프로기, 진짜, 와, 병.
아니, 씨발, 흑마법 썼다고, 휴보가.
근데 이거 언제 끝나요?
니네가 깨야죠.
그러게요.
응, 나도 흑마법.
야! <laughs> 뭔 개소리야.
오, 나이스!
뭐야? 이건 뭐야? 어?
아!
어? 여기서부터 죽는 거구나. 어, 잠만. 좀 빡센데? 아! 왜 떨어져?
이.
어?
뭐야?
야.
야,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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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안 돼! 냐, 냐하, 냐하, 냐하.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아, 이게 왜 때려져?
지금이야! 미끼로! 키보드, 아, 나, 내가 미끼구나.
어, 어, 제발, 제발.
저 가디, 아!
아, 염병씨.
가디언.
저 가디언 죽이면 안 돼요?
가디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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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괜찮아.
이번지!
괜찮아. 프로기가 깨줄 거야.
오!
오케이. 뭐야, 이거? 어? 뭐지? 뭐지?
알바노.
어?
어.
아.
아, 이, 이거였나?
주! 주당이다! 그럼 주당이다!
쭈!
아, 이거 어떻게 알아?
빨주노초 파보다, 새끼야! 너!
No!
큐버 뭐하노?
조나! 초록색!
오케이, 나이스.
큐버 뭐하노?
두 번째. 파?
파!
파. 아, 알려줘서 고마워. 뭐야? 그 다음 뭐야?
오!
아, 왜 뭐야?
그 다음 핑이다! 난 깼다!
이건 뭐예요?
아씨!
나이트?
저기요.
아이, 뭐야.
<laughs>
뭔 개소리야, 이건. 나이트?
참!
아이씨!
저기요.
야!
<laughs>
나이트? 아.
병신.
아이!
야!
병신. 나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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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내가 깰게! 내가 깰게!
저 못 깬다? 못 깬다?
저기요.
아!
<laughs>
하하하하. 하하하하. 하하. 아, 저 무조건 못 깨.
힛!
저 무조건 못 깨.
아! 야! 조기마!
아!
나이트?
리세마라!
아이, 뭐 개소리야, 이거. 나이트?
내가 못 가면 니들 못 가!
나이트?
아!
나이트? 연병.
어이!
매드보비. 아이씨.
혹시 그 매드가 화나다인가요?
아, 개새끼!
야! 이렇게 시간만큼 당한 너는 편집! 아!
어?
오!
어?
오! 어? 어? 어, 어디야, 씨! 아!
<laughs>
개새끼야! 어떻게든 깨고 있었는데.
세 명이서 다 같이, 아!
아!
소리를 잘 들어. 야!
밀지 마!
나가라, 다 나가.
야!
오늘 한번 죽어보자, 그냥.
협곡이라고, 씨발.
에라이씨!
오늘 한번 죽어봐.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왜 깨졌어, 갑자기? 아.
내가 깨먹었음.
잘했어.
뭔데? 이거 뭐 어떻게 깨는 건데?
아, 이거구나. 아, 뭔가 했네. 어이!
이거 쉬운데?
쉬운데 바로 나왔어. 쉬운데 바로 나왔어.
넌 이제 좆됐다.
진짜 쉬워, 이거. 이걸 어떻게 먹게?
아, 개!
저기 사람이야?
나 아이언이다.
어, 어, 아, 아, 이거.
으렁. 어? 시작합니다.
일 라운드. 뭐야?
피브이피인가?
라운드 원.
뭐야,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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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우, 야, 깜짝아, 씨발.
바닥 떨어져요!
어?
센즈다, 센즈. 개새끼야!
안 돼! 아!
<laughs>
<laughs>
예!
슈보 쌈패 새끼.
거의 떨어지는데.
<laughs> 구경이 날란다. 중계하겠습니다. 휴보 선수, 밸런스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이거 운 좋으면 그냥 깨서
내 터졌어, 내 팀!
한 명은 죽어!
야!
와, 리제로야, 미친. 아!
<laughs>
바닥을 봐야 되는구나.
과연? 야, 이 미친 새끼야!
<laughs> 뭐 하는 거냐고.
어? 잠깐만, 저거 어떡해?
어, 뭐야, 이거.
어?
<laughs> 아!
나 어떡해?
야, 여기서 어떻게 해! 야!
<laughs> 좆됐다? 뭐야?
어?
어?
문이 열렸습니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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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아.
가! 나이스. 오케이. 다음은 이거다!
아, 개, 씨발. 여기서, 왜, 여기서 어떻게 떨어진 거지?
안 붙는 삽니다.
얘 가끔씩 구속 걸리네. 오케이.
그래?
아.
무속?
어?
어.
하. 하하. 하하하.
빰! 빠라밤.
하하하.
빰빰 빠라밤빰.
빰빰빰빰빰빰빰. 어, 뭐야 이거? 어?
잘 가라.
아!
빠빠빠빠. 아이, 뭔 개소리야 이거.
후보 같네? 내가 밸런스 파괴라고? 니네.
음, 뭐야 이거 어떻게 가?
왜 나무, 나무 아.
여기만. 팟!
아!
헛!
이게 뭐, 에?
어? 음. 아, 왜 구속이 걸려? 와, 뭐야 이거?
뭐야, 잠깐.
야! 아니 어디까지 가? 안 돼! 누가 나에게 점프 강화를 걸었냐?
하하, 나다 병신아.
비웅진 떨어졌쥬. 나는 가지.
아,
야! 오케이. 지지, 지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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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지요.
안 돼. 아, 그냥 패드에 깨기 냅둬. 어차피 너 못 깨잖아. 어.
빠라, 아, 빠람,
아,
아, 조용히 안 해, 진짜. 존나 시끄럽네, 이 새끼들.
빠라밤, 빰빰빰빰 빠라바, 딴딴딴, 따라다, 엄준식.
바람아, 뭐. 어.
아이.
제작사님, 맵이 정말 재밌네요. 맵이 왜 이렇게 재밌을까요?
I'm 유리 멘탈이 아니고 강철 멘탈.
슈보 비브라늄 멘탈임.
보였다! 간다!
아, 아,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예, 씨발!
아, 이거 어려워.
이게 이 맵의 묘미지.
아, 염병 진짜. 제작자님 너무 사랑합니다. I love you.
내가 더 사랑해요!
내가 더 사랑해. 나 제작자랑 뽀뽀할 거야.
그거는 명예훼손 아니야?
뭘 명예훼손이야 이게.
그 솔직히 고수해도 할 말 없다.
사랑한다는 게 잘못이요?
야!
그건 별로 알 바가 아니긴 하지.
어?
팟!
나이스.
아, 그래서 이거 몇 개나 있는데. 어? 다 깬 거야?
가자.
아니네.
뭐야?
얍. 뭐야, 다 깼어?
Nice.
다 깬 거야?
Congratulations.
뭐야, 쉽네. 이게 뭘 세 시간이나
겁나 잘하지.
너 못 깼잖아, 새끼야.
걸려.
안 되겠구만. 아레나 해야 되나?
아!
아레나 해야 되나?
아레나 가자!
아!
아, 휴보가 이거
뭐야?
아이고,
능력을 활용할 줄
야.
너무 꽝이었어요.
모르네.
좋았다. 패드님한테 많이 버텼다, 이제.
자, 그럼 이제 누구 남았지? 이브랑 나랑 프록인가?
예.
휴, 이브랑?
나랑.
어, 프록이다. 어, 내가, 내가 부전승이다.
아,
자, 선택하시고요. 이거 한 다음에 훈련장 말고 그냥 일반 맵에서도 해봅시다.
가자. 오케이, 근성장충.
랩.